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뭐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으면서 하나 세보진 않았습니다. 이제 로고스 바이블이라고 목사님들이 많이 참조하는 이제 그런 좋은 성경이 있는데, 성경에서 이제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한글로 그냥 쳐보니까 174번이 나오더라고요. 174번. 한글로. 한글은 번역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 한글 성경을 읽으니까 한글로 쳐봤더니 174번이 나오고, 어떤 분이 하여튼 인터넷에 보니까 뭐 하여튼 원어까지 다 했는지 뭐 염려하지 말라, 뭐 걱정하지 말라 이런 말씀도 있잖아요. 다 섞어서 했는지 하여튼 정확한 건지 모르지만 365번 나온다. 이렇게 다 비슷한 말이 섞여가지고 365번. 예? 그래서 제가 챗GPT한테도 쳐봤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거를 챗GPT가 알고 있는지 365번이라고 나오는데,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은 이제 성경에서 제가 검색을 하면은 한글 성경에서 요 말은 174번 나오더라고요. 174번. 굉장히 많이 나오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예수님 설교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한 개인 개인을 찾아와서 하나님이 상당히 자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만 찾아와서 말씀한 게 아니라 믿음이 굉장히 있는 사람들을 많이 찾아와서 말씀하셨죠. 아브라함도 여호수아도 그렇고, 심지어는 신약성경 사도 바울 선생에게도 찾아와서 여러 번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거는 뭘 반증해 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불안해하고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뭐 불안, 두려움 약간 다를 수 있지만은 현대사회에 이제 가장 사람들이 정신적인 고통을 받는 것 두 개가 불안과 우울이에요. 불안과 우울. 이제 이 불안하면서 두려움이 같이 오는 것인데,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들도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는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막 이제 배 타고 로마에 갈 때 막 풍랑이 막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있는데, 그래서 막 이제 사람들이 다 이제 다 죽게 생겼나 보다 그러고 있는데, 하나님이 밤에 바울을 찾아와서 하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왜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을까요? 그 바울과 같은 위대한 사도도 몇 날 며칠을 배에서 막 이제 막 풍랑이 일어나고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는 두려운 마음이 들었다는 거죠. 인간이니까. 하나님 찾아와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 여호수아도 이제 모세가 죽은 다음에 자기가 지도자가 돼가지고 그 큰 지도자가 죽었잖아요. 예? 큰 나무 밑에는 그늘이 져가지고 다른 나무가 자라지 않는다 그래요. 나무가 워낙 커서. 여호수아가 그 책임을 다 맡았는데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여호수아 1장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이 말이 항상 같이 나와요. 왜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셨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 예수님이 설교하신 것도 그 구약 성경에 대한 주석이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살다 보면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일은 갑자기 우리 인생을 그냥 순식간에 다 침몰시키고 불살라 버릴 것 같은 그런 문제들이 엄습해 올 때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죠. 누구나가 그래요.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두려움이 닥쳐올 때에 우리는 보통 이 두려움의 원인을 내가 지금 직면한 환경 때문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물론 맞는 말입니다. 내가 처해 있는 어려운 환경, 두려운 환경이 나를 두렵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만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두려움의 더 근본적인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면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의 상실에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그 다음 뭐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이 말씀 꼭 하시는 거죠. 근데 왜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약해지고 그 믿음이 상실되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막 풍랑이 일어나는데 안 두려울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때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으면 이제 두려움이 없어지는데 그 믿음이라는 게 항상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믿음이 한 100%다 그러면 어떨 때는 50%밖에 안 될 때도 있고 30%밖에 안 될 때도 있고, 이 땅에서 우리의 믿음은 완전하지 않다 그랬죠. 그 믿음이 정말 100% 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 100% 되기 한 80%다 그러면 20% 두려운 거예요, 우리 인간이. 근데 이렇게 이제 새벽에 나오셔서 여러분 같이 늘 기도하고 그러시면은 믿음의 농도가 더 짙어져 가지고 그 두려움의 양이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아주 두렵지 않아. 그런 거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예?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이제 설교를 하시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나 많이 두렵고 너무나 많이 불안해진다면은 내 환경적인 문제도 있지만은 더 점검해야 될 것이 내 신앙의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있는지, 하나님 더 의지하고 있는지 이걸 점검해야 돼요. 예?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을 예수님이 설교하신 말씀이에요. 가르쳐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불안하고 너무 두려우면은 우리 인생을 살 수가 없습니다. 이 불안이 이제 너무 증폭되면은 불안 장애가 오고, 이것이 더 세지면 이제 공황 장애로 오면은 우리 인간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황 장애나 불안 장애를 치료하는데도 여러 가지 이제 뭐 우리가 뭐 약도 있고 또 뭐 심리적인 치료도 있고 상담도 받아야 되고 많은 걸 해야 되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기도해야 돼요. 기도. 우리 마음의 불안, 우울을 없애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보세요. 자, 오늘 예수님이 사람들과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아야 돼. 두려워할 필요가, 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느냐 하는 그 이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게 6절 7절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 뭐라고 하셨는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아멘. 자, 이게 이제 사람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두려움과 불안에 대한 이제 원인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건강 때문에 늘 불안해하는 분이 있습니다. 건강. 그래서 막 어떤 분은 1년에 막 2번씩 내시경을 하고, 뭐 위내시경, 장내시경, 내시경 하는 것도 힘들죠. 그러지 않으면은 막 불안해. 막 배만 한 3일 동안 아파도 막 이게 큰 병이 아닌가 해서 막 불안하고 두렵고, 내가 또 어디 몸이 잘못된 데 있나? 건강 때문에 두려워하는 분들도 있고요. 또 요즘 이제 경제가 어려울 때는 직장 문제 때문에 직장에서 자꾸 이제 나이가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꾸 이제 조기에 퇴직해야 되는 경우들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먹고 살지? 그런 불안과 염려가 있는 분도 있고, 또 조그맣게 이제 사업하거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불경기에 상당히 불안하고 두려워하십니다. 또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놓고도 불안하죠. 학교에 가서 학교가 안전하지가 않아요. 꽤 불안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도둑이나 강도, 뭐 성폭력범들, 흉악 범죄 때문에 불안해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하는 분도 제가 들었어요. 너무 행복해 지금. 너무 행복한데 이 행복이 깨질까 봐 두려워. 그런 분이 있어요. 진짜 제가 얘기를 해봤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너무 행복한데 이 행복이 깨질까 봐 불안하고 두렵다는 거예요. 그렇게 두려워하는 분도 있고요. 요즘은 이제 또 다 사람들이 이제 90세 이상 막, 예? 다 이렇게 장수하시다 보니까 노후가 불안해요. 노후가. 예? 그래서 50대, 60대 때문에 이제 부모님들이 오래 사시다 보니까 하시다가 이제 부모님들이 90 넘어서 돌아가시고, 그럼 자녀들이 아직도 결혼을 안 해 있어요. 자녀들 뒷바라지하고 그러다 보면은 노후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50대, 60대 중년들이. 그러니까 이게 또 노후에 어떡하지? 이게 또 불안해. 오래 살수록, 오래 사는 건 좋은데, 예? 그 어떻게 직장도 없고 이 긴 시간을, 옛날에는 뭐 그냥 은퇴하고 조금 한 10년 더 살다가 가고 그랬는데, 이제는 은퇴하고 다 30년을 더 살아야 되는데 이 30년에 이게 어떻게 할 거예요? 예. 그게 불안하고 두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은 염려를 하고요. 자, 어쩌면 우리 인생이 이처럼 계속 두려움의 연속일지도 몰라요. 근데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두 가지 얘기를 하시는데 왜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셨나요? 첫째는 참새들을 보라는 거예요. 참새. 참새 많잖아요, 우리나라에도. 참새들을 보라는 겁니다. 참새를 소재로 설교를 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참새 보고 뭐라 그랬어요? 예? 참새는 5마리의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셨죠. 두 앗사리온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두 앗사리온은 저기 제가 써놨죠. 예? 한 앗사리온이 한 2,000에서 3,000원 정도 된다 그래요. 지금 환율로 하면은. 그러면 2,500원 잡으면 두 앗사리온 하면은 얼마예요? 5,000원이죠. 그럼 참새 5마리 5,000원이니까 참새 한 마리는 얼마예요? 1,000원이지, 1,000원. 예? 참새 5마리에 두 앗사리온 하는 거 아니냐? 그 말은 참새 한 마리에 1,000원밖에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새는 한낱 미물이죠. 미물이에요. 1,000원밖에 안 되는 미물이에요. 그런데 오늘 뭐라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 설교하실 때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고 먹여주신다는 거죠. 그 1,000원밖에 안 되는 미물도 하나님이 이렇게 보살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참새에다가 누구를 지금 예수님 비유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비유하시잖아요. 그 1,000원밖에 안 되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이렇게 귀하게 여기고 먹여주시고 보살펴 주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너희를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실까봐 두려워하느냐. 우리 예수님이 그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여기 참새 2마리, 5마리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거 아니냐. 그 한낱 미물도 하나님이 이렇게 먹여주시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식들이 너희를 하나님이 먹여주시지 않겠느냐, 지켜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뭐예요? 지켜주신다는 거죠. 그 비교를 보세요. 원숭이하고 사람을 비교한 것도 아니고 참새와 사람을 비교했죠. 그 하나님 피조물 중에 1,000원밖에 안 되는 미물인 참새도 하나님께 귀하게 여기고 보살펴 주시는데 하물며 너일까 보냐? 응? 지켜주신다는 거죠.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인간의 머리카락. 머리카락 한번 이렇게 만져서 머리카락. 예? 머리카락 엄청나게 많죠. 저도 하여튼 젊었을 때는 머리카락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머리가 막 올라와가지고 또 머리가 뻗치는 머리예요. 제 머리는. 이게 진정이 잘 안 돼. 머리 한번 감으면 굉장히 힘들어요. 머리 정리하기가. 근데 요새는 이제 엄청나게 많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딱 숙이면 여기 이제 이렇게 빈 공간이 보이는데, 하여튼 제가 모공이 아직 막힌 건 아니래요. 가늘어진 거래. 가늘어졌다래. <laughs> 이제 가늘어져서 지난번에 한번 또 치료받았더니 막 엄청나게 막 이렇게 됐었는데, 요새 또 그냥 이렇게 있는데, 자, 그래서 머리카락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예? 자기 머리카락 셀 수가 없죠. 어? 우리 머리카락 어떻게 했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너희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신 바 됐다 그러잖아요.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 바 됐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꼼꼼하고 그런 사람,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 머리카락을 세지는 않습니다. 예? 잘 모르죠, 머리카락이 몇 개 있는지. 그런데 하나님은 어쩌세요? 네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셌다는 말은 그만큼 하나님이 어떠신다는, 여러분에게 세심하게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고 여러분 관심이 있고 머리카락 하나하나를 다 세실 정도니까 여러분이 자녀들을 아무리 사랑해도 머리카락 하나까지 세다가 머리카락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9천만 개밖에 없네? 그런 엄마 아빠는 없죠. 예? 셀 수도 없는 것이고. 근데 우리 하나님 그러신다는 거예요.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셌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 그렇게 세밀하게 지켜주시는데 뭘 걱정하느냐, 그런 말씀이죠. 뭘 걱정하느냐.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자, 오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불안하고 두려울 때에 이 말씀 하나만 붙잡고 기도하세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힘이 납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져요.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고 용기가 나고 마음의 평안이 몰려와요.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 참새, 저 미문을 불과한 참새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너희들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세신 바 되셔 세밀하게 하나님이 지켜주시는데 왜 걱정하느냐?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느냐? 그냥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해라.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구약 성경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분이 이사야서도 다 말씀을 하신 거죠. 하나님이시니까 예수님. 이사야서 43장 1절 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사야 말씀도 우리 성삼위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님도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물 가운데로 지날 때도 있고 불구덩이로 지나갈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예? 살다 보면은 편하게 평생 사는 사람은 없어요. 다 겉으로 보면 아무 일 없는 것 같지만은 깊은 얘기를 나누다 보면 다 말 못할 고민과 눈물이 있습니다. 혼자 하나님 앞에. 어떤 때는 물 가운데 막 물이 금방 막 나를 침몰해서 죽일 것 같은 상황이 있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불이 나를 다 태울 것 같은 내 인생을 그런 가운데 지나갈 때 있지만은 그래도 두려워하지 말라네 하나님이. 왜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하나님 지켜주실 거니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울 때에 환경도 돌아봐야 되겠지만 더 근본적으로 뭘 돌아봐야 돼요? 자기 믿음을 돌아봐야 돼요. 믿음을. 내가 기도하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는지. 너무나 불안하고 두려울 때는 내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의지하고 힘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49장에 보면은 그래도 사람들이 두려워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느니라. 아멘. 예? 여인이 엄마가 자기가 젖먹여서 키운 아기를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느냐. 그러나 네 엄마가 너를 잊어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그랬죠. 너는 내 손바닥에다가 새겨놨다 그러죠. 손바닥에다, 하나님 손바닥에다 새겨놨어요 우리를. 예? 이게 뭐예요? 하나님 손바닥에 새겨놨으니까 항상 쳐다보시는 거 아니에요. 잊지 않고 지켜주신다는 거를 우리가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해 주신 거예요. 느낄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 믿고 여러분 오늘부터 행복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기도하고 의지하며 살면 돼요. 그래서 평생을 그렇게 살았던 사람의 고백 하나 마지막으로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21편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또 8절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이 시편 128편 121편을 외우세요. 그냥 외우세요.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너를 지켜주신다 그러잖아요. 예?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너를 지켜주시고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언제까지요? 영원까지 지켜주시리라. 아멘. 오늘부터 두려운 일들이, 불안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겠지만은 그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승리하고 샬롬이 가득한 인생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환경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 세시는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살게 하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더 굳건해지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